Drifting on the ocean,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there for me.
진짜 미르포 너무너무 재밌게 잘했습니다. 간만에 제가 약간 옛날 기분 느껴가면서 게임을 했던 것 같아요. 모바일 게임은 솔직히 오토 게임이잖아요. 오토에 익숙해져가지고 뭔가 수동으로 게임을 한다? 그거는 우리한테는 너무 귀찮은 일이었어요. 근데 미르포가 초반에 우리 취지도 좋았어요. 저희가 처음에 취지를 주 오십, 월 이백이라고 해가지고 한 주에 오십만 원 이상 가금 안 하고 한 달이면 그게 이백만 원이잖아요. 이백만 원 넘지 않기로 해가지고 우리끼리 이렇게 딱 들어온 거였어요. 처음에는 프로모션도 아니었고 들어오고 난 다음에 저희가 프로모션을 받았잖아요. 근데 뭔가 간만에 진짜 게임다운 게임을 하는 느낌이었어요. 그게 뭐 처음 출발이 그렇게 해서 했는지 모르겠는데 돈으로 하는 게임이 아니었어요. 막 하루에 이십 시간씩 내가 게임을 하면서 마방진도 그 시간 일 분 일 초가 아까워가지고 테라는 시간조차도 아까워. 빨리 내가 원하는 방을 가야 되고, 어? 마지막 시간까지 내가 그 시간을 또 알차게 써가지고, 음, 다 쓰고 나오고, 그럼 나오면 내가 한 여섯 시간 동안은 뭘 했던 것 같아요. 마방진에서. 한 여섯 시간 동안 몰이하고 나오면은 쉬느냐? 아니, 또 바로 비정봉 가요. 비정봉도 사람 없을 시간에, 티켓값이 아까우니까 사람 없을 시간에 들어가가지고 막 상자깡 다니고, 처음에는 제가 경공도 정말 힘들었거든요. 저는 경공을 하는 게임을 처음 해봐가지고 경공도 힘-, 힘들었고, 특히나 방향치인, 길치 방향치인 저한테는 더 힘들었는데, 근데 지금은 그냥 너무 경공도 난 진짜 신세계였어. 마방진, 비정봉의 길을 막, 아니, 그러니까 마방진 아니고 비정봉, 비정봉의 길을 막 다 외워가면서 그 상자가 뜨는 위치까지 알아가고, 기연, 의뢰 같은 것도 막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찾아가면서 하는 그런 재미가 진짜 너무 재밌게 했어요. 그리고 뭐 비록 프로모션은 끝났지만 위메이드 우리 회사 측에도 정말 감사합니다. 한 회사가 프로모션을 한 일 년 정도? 이렇게 장기 주는 거는 쉽지 않은 거예요. 저희는 장기로 프로모션을 이렇게 또 주신 거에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너무 좋은 게임을 만들어주셔서 그것도 감사해요. 미르는 하면 할수록 진짜 완성도가 너무 있는 게임이었어요. 디테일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캐릭터들 간의 상성에 있어서도 그렇고, 이거는 변함이 없는 게 뭔가 이 캐릭터가 부족한 걸 얘가 채워주고 얘가 부족한 걸 얘가 채워주고 뭔가 이런 캐릭터 간의 상성도 좋았어. 미르는 그냥 딱 느끼기에 빠친코 같은 슬로 막 뽑기에 뽑기의 그 개념이 아니었어요. 뽑기의 개념이 아니고 뽑기의 그런 컨텐츠가 아닌 패키지가 너무 잘 나왔어요. 뭐 어떻게 보면 이게 장단점이죠. 패키지가 계속 계속 나온다는 게 어떻게 보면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또 장점이 될 수 있어요. 미르는 그냥 그 금화를 사는 게 다이아죠. 다이아만 딱 사는 게 아니라 다이아를 사면서 어떠한 티켓, 뭐 어떠한 뭐 뽑기 이런 게 따라와요. 그러니까 뭔가 내가 과금을 하면서도 그나마 그래도 또 재미라도 느낄 수 있었어요. 그게 무과금 나면은 좀 이제 열받지만 재미라도 좀 있었고, 그리고 나는 위메이드한테 느낀 게 단기를 보고 간 게 아니라 장기를 보면서 가는 것 같아요. 그냥 한순간에 이거를 빡 그냥 나는 치고 올라갔다가 나는 끝이야 이게 아니고 그냥 멀리 보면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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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는 그 느낌? 뭔가 나, 내 스타일에 맞았어요. 저는 제가 또 방송을 추구하는 게 저는 막 이렇게 확 올라가는 것도 안 원하고 확 밑에 있는 것도 안 원하고 그냥 저는 중간에서 이렇게 조용히 그냥 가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소통하면서 약간 미르가 너무 저는 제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덕분에 미르포 진짜 재밌게 잘했습니다. 그래도 또 제가 미르포에 대해서 너무 진심이었었던 게 여러분들이 알아주셔가지고 또 보람차요. 한편으로는 또 아쉬우면서도 보람차요. 네, 적분들도 그렇고 뭐 시청자분들, 우리 쪽 분들 다들 고생했다고 아쉽다고 얘기해 주시니까 뭔가 한편으로는 기분도 좋고 한편으로는 또 슬프고 그러네요. 진짜 다시 한번 위메이드도 너무너무 감사했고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동맹분들, 우리 우파원분들 다들, 우리 적분들도 다들 너무 감사했습니다. 미르포 항상 항상 흥하기를 바랄게요.
사랑아 감사합니다 해야지. 사랑아, 언니 오빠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감사합니다.